잠깐 유튜브를 멈추시고 듣는 효과를 위해 연필로 메모를 하시면서 들으세요. 라구나 우즈빌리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코압 공동주택과 콘도미니엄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라구나 우즈빌리지에는 이천오백팔십이 개 건물에 일만 이천칠백삼십육 개의 주택이 있습니다. 최다수인 코압 United Mutual은 천구백육십사 년부터 천구백칠십 년까지 건설된 것으로 전체의 사십구 점 육 퍼센트가 되는 육천삼백이십삼 유닛이 있습니다. 다음 천구백칠십 년부터 천구백팔십 년까지 콘도미니엄을 써드 Mutual HOA 이름으로 전체의 사십칠 점 구 퍼센트인 육천백이 개의 유닛을 건설했습니다. 또 천구백칠십사 년에는 Mutual 오십이라는 HOA 이름으로 두 고층 타워, 십사 층 빌딩에 삼백십일 개 유닛의 콘도미니엄을 만들었습니다. 이 세 개의 에이치오에이가 라구나 우즈의 모든 유닛을 구성합니다. 즉 하나는 코압이고 두 개의 콘도미니엄 협회입니다. 그렇다면 라구나 우즈 코압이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소유 모델 United Laguna Woods Mutual은 모든 실물 자산, 주택 단위 차고 및 세탁시설을 소유하고 관리하는 비영리 코압 법인입니다. 구매자는 주식 인증서를 받으며 회원은 입주계약 조건에 따라 특정 주택 단위를 점유할 권리가 있습니다. 코압 소유는 콘도와 다른 대안을 제공하며 이에 따라 뮤추얼이 건물 외부와 이전 주인의 변경 사항이 없는 한 내부 구성 요소의 유지 보수를 담당합니다. 코압을 살 때는 이전 소유주가 어떠한 변경을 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에이치오에이의 변경 보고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콘도미니엄은 남부 캘리포니아에서 가장 일반적인 소유권 형태입니다. 구매한 부동산에 대한 양도장 grant deed를 받게 되며 뮤추얼이 모든 공용 공간을 관리하지만 소유주는 유닛 내부의 모든 것에 대한 책임을 집니다.
각 소유 형태에는 약간의 장단점이 있으며 저희 전문가는 고객의 필요에 따른 구매 결정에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코압 구매 금융 요건. 코압의 구매 및 거주에 오십오 세 이상의 연령 제한이 있습니다. 하지만 배우자 및 간병인에 대해서는 예외 사항이 있습니다. 현재 대출은 가능하지 않으므로 전액 현금 구매를 하여야 합니다. 재정 요건으로 첫 번째는 연간 수입입니다. 구매자의 연 총 수입이 사만 불 이상이어야 합니다. 수입은 확인 가능한 지속적인 소득이어야 합니다. 가장 흔히 확인하는 방법은 미국 세금 신고서입니다만 다른 방법도 인정됩니다. 다음 재정 요건은 최소 자산입니다. 구매하려는 부동산 가격에 십이만 오천 불을 더한 자산 이상이 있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이십만 불의 코압을 구매하는 경우 삼십이만 오천 불 이상의 자산을 증빙해야 합니다. 만일 오십만 불 코압을 구매하는 경우 육십이만 오천 불 이상의 자산을 증빙해야 합니다. 이러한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 인정되는 자산 중 일부는 임대주택의 자산, 은행 계좌, 저축, 연금 계좌 등이 있습니다. 다른 자산도 인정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라구나 우즈의 코압을 구매하기 위한 주요 요건입니다. 코압도 역시 구매자가 재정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 보증인을 허용합니다. 보증인의 최소 연간 소득 요건은 구만 불이며 구매 가격에 더하기 이십오만 불 이상의 자산을 갖추어야 합니다. 위 내용은 변경될 수 있으며 최근 정보에 대해서는 라구나 우즈빌리지 웹사이트나 저희 전문가들에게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콘도미니엄 구매 금융 요건. 코압과 달리 재정 요건을 충족하는 사람이라면 연령 제한이 없이 누구나 구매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거주에는 오십오 세 이상의 연령 제한이 있습니다. 하지만 배우자 및 간병인에게는 몇 가지 예외 사항이 있습니다. 재정 요건으로 첫 번째는 연간 수입입니다.
현금으로 구매하는 경우 구매자는 총 수입이 사만 오천 불 이상이어야 합니다. 대출이 있는 경우 사만 오천 불의 수입에 대출 연간 상환 금액을 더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모기지 상환금이 매월 천 불, 즉 일 년 상환금 일만 이천 불을 더해 필요한 수입은 오만 칠천 불이 됩니다. 수입은 확인 가능한 지속적인 소득이어야 합니다. 가장 흔히 확인하는 방법은 미국 세금 신고서입니다만 다른 방법도 인정됩니다. 다음 재정 요건은 최소 자산입니다. 구매하려는 부동산 가격에 십이만 오천 불을 더한 자산을 갖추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삼십만 불의 콘도미니엄을 구매하는 경우 사십이만 오천 불 이상의 자산을 증빙해야 합니다. 만일 칠십만 불의 콘도미니엄을 구매하는 경우 팔십이만 오천 불 이상의 자산을 증빙해야 합니다. 이러한 요건을 충족하기 위해 인정되는 자산 중 일부는 현재 주택 또는 임대주택의 자산, 은행 계좌, 저축, 연금 계좌 등이 있습니다. 다른 자산도 인정될 수 있습니다. 이것은 라구나 우즈의 콘도미니엄을 구매하기 위한 주요 요건입니다. 구매자가 재정 요건을 충족하지 못하는 경우 보증인을 허용합니다. 이 경우 보증인은 캘리포니아에 거주해야 하며 보증인의 최소 연간 소득으로 십오만 불과 해당 유닛의 모기지 상환금 및 구매 가격 피피 외에 이십만 불 이상의 자산을 증명하여야 합니다. 위 내용은 변경될 수 있으며 최근 정보에 대해서는 라구나 우즈 빌리지 웹사이트나 저희 전문가들에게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시어 감사합니다. 이외 상세한 사항에 대해 정보를 원하시면 연락 바랍니다. 저는 이십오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캘리포니아의 브로커인 주강입니다. 공학 및 기술관리 두 분야에서 석사학위를 취득했고 대기업에서의 오랜 직장 경험을 하였습니다. 현재 은퇴자들의 paradise인 orange 카운티 라구나우즈에서 십이 년 이상 거주하며 이곳 실버타운의 부동산 전문인으로 많은 분들을 돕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부동산 업무에 대해 문의해 주시면 성심껏 돕겠습니다. 자세한 내용에 대해서는 연락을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시청해 주시어 감사합니다.